그날 새벽 창문 틈으로 새어든 빛이 유난히 차갑게 느껴졌습니다. 휴대전화 진동이 이른 아침의 고요를 깨뜨렸습니다. 워싱턴 특파원으로 일하는 대학 동기였죠. 지한, 방금 백악관에서 서명 끝났다. 그는 숨을 고르며 덧붙였습니다. 인플레이션 감축법 통과야. 기후변화 대응, 에너지 전환, 물가 안정. 언뜻 보면 인류의 미래를 위한 법이었지만 저 같은 산업 현장 사람들에겐 공포의 시작이었습니다. 저는 십오 년째 산업 전략과 공급망 컨설팅을 하는 사람입니다. 자동차, 배터리, 반도체, 소재. 그 모든 산업이 세계를 연결하는 실타래처럼 얽혀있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죠. 그런데 그 법이 한순간 그 실타래를 가위로 자르려 하고 있었습니다. 뉴스 화면에는 대통령이 자신감에 찬 얼굴로 서명하는 장면이 비쳤습니다. 이제 미국의 산업이 돌아옵니다. 미국에서 일하고 미국에서 생산합시다. 기자들은 박수를 쳤지만 제 머릿속은 복잡했습니다. 그 말에 숨은 의미를 아는 사람들은 모두 불안했죠. 이제 미국 밖의 산업은 벽을 만난다. 아이알에이는 단순한 환경정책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보조금을 미끼로 한 공급망 재편 명령서였어요. 법 조항을 읽어내려가는데 가슴이 서늘해졌습니다. 세액 공제를 받으려면 전기차가 북미에서 최종 조립되어야 하며 배터리 부품의 일정 비율 이상은 미국 또는 에프티에이 체결국에서 조달해야 한다. 에프티에이 체결국이라면 한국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최종 조립이었습니다. 한국에서 완성된 전기차는 그 조건을 만족할 수 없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미국 소비자는 현대기아차를 사더라도 칠천오백 달러의 세액공제를 받지 못하게 된 겁니다. 시장의 반응은 즉각적이었습니다. 주가가 흔들리고 투자자들은 불안해했고 현장 근로자들은 우린 잘못한 게 없는데 왜 벌을 받는 거냐고 물었습니다. 그날 오후 저는 서울 본사 빌딩의 십팔 층 회의실에 있었습니다. 기업 임원 열 명이 모여 있었죠. 하얀 칠판 위엔 큼지막하게 아이알에이 대응 시나리오라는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미국 내 생산 비중을 늘려야 한다. 북미 조립 기준을 충족하려면 현지 공장을 앞당겨야 한다. 모두 맞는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누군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럼 우리 국내 공장은요? 회의장은 잠시 정적에 빠졌습니다. 누군가는 의자에 등을 기대고 한숨을 쉬었고 누군가는 눈을 감은 채 고개를 숙였습니다. 며칠 뒤 또 하나의 폭탄 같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아이알에이가 자동차와 배터리라면 칩스법은 반도체를 겨냥한 법이었죠. 표면적으론 미국 반도체 산업 부흥을 위한 것이었지만 그 속에는 가드레일 조항이라는 새로운 족쇄가 있었습니다. 조항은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보조금을 받는 기업은 십 년간 중국 등 우려 국가에서 첨단 반도체 생산 능력을 확장할 수 없다.
언뜻 합리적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실무자의 눈으로 보면 이건 미국의 돈을 받는 순간 당신의 경영 선택권은 제한된다는 뜻이었습니다. 미국은 이제 보조금으로 기업의 전략을 통제하는 시대를 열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법안을 처음 읽었을 때 머릿속이 멍해졌습니다. 이건 기술을 내놔라가 아니라 기술을 어디서 쓰는지 허락받아라에 가까웠습니다. 그리고 그 허락의 주체가 시장이 아닌 정치였다는 사실이 가장 두려웠습니다. 며칠 뒤 산업통상자원부 회의에 자문위원으로 참석했습니다. 한 국장이 조용히 물었습니다. 이건 동맹의 문제입니까? 아니면 주권의 문제입니까? 그 질문이 회의실을 찔렀습니다. 아무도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누군가는 정치 문제다라고 했고 또 다른 이는 기술은 정치에서 자유로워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모두가 알았습니다. 지금은 이미 기술이 외교가 되어버린 시대라는 걸요. 회의가 끝나고 나오는 길, 복도에서 한 젊은 연구원이 제게 말을 걸었습니다. 선배님, 우리한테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그 질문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그녀는 열정적인 엔지니어였고 밤새 공정을 시험하던 사람입니다. 그녀의 손끝에서 만들어진 기술이 세계를 놀라게 했는데 이제 그 기술이 정치의 손에 묶이게 된 것이었습니다. 며칠 후 미국 대통령이 또다시 연설했습니다. 미국은 더 이상 기술 도둑들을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 말에 전 세계 언론이 박수를 쳤지만 저는 몸이 굳어버렸습니다. 기술 도둑? 그가 말한 그 도둑의 명단 속에 우리의 이름이 포함되어 있다는 걸 모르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뉴스를 끄고 창밖을 보았습니다. 서울의 밤은 언제나처럼 환했지만 그 불빛이 그날따라 유난히 멀게 느껴졌습니다. 한강 위로 부는 바람이 차가웠습니다. 아이알에이와 칩스가 통과된 지 반년쯤 흘렀습니다. 그 사이 수많은 회의와 자료가 쏟아졌습니다. 각 기업의 전략팀은 하루가 다르게 대응안을 수정했고 정부 부처마다 미국 설득용 보고서가 끊임없이 오갔죠. 하지만 그 어떤 회의에서도 확신에 찬 결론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마치 누군가가 세상의 규칙을 새로 써버렸는데 우린 그 문법을 아직 모르는 상태였던 겁니다. 그런 와중에 하루는 낯선 나라의 이름이 제 메일함을 비췄습니다. 메일 제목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한, 이스라엘 자유무역협정 발효기념 포럼 초청. 며칠을 고민하다 저는 참석을 결정했습니다. 워싱턴과 베이징을 오가며 매일 외교적 언어에 시달리던 저에게 조금 다른 공기의 나라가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그 초청장이 정치가 아닌 기술의 언어로 쓰여 있었다는 점이 마음을 움직였죠. 기술은 생존이다. 협력은 선택이 아니라 조건이다.
포럼이 열린 컨벤션 센터는 도시 외곽의 현대적인 건물 안에 있었습니다. 들어서자마자 눈에 들어온 건 한국 기업들의 부스와 이스라엘 스타트업들의 작은 전시대가 나란히 서 있는 풍경이었습니다. 큰 자본보다 실험 정신과 효율을 앞세운 작은 회사들이 대부분이었죠. 저는 한 전시대 앞에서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작은 로봇팔이 미세한 열을 감지해 배터리 셀의 온도를 조정하고 있었습니다. 당신 한국에서 오셨죠? 우린 당신들 배터리를 연구하면서 자랐어요. 하지만 이건 달라요. 우린 에이아이로 그 셀을 더 오래, 더 효율적으로 살게 만들 겁니다. 그는 이름이 요나탄이라고 했습니다. 예루살렘대 출신의 삼십 대 초반 엔지니어였죠. 그의 손엔 배터리 셀 하나가 들려 있었는데 그걸 바라보는 눈빛은 마치 예술가가 조각을 대하듯 진지했습니다. 당신들 기술은 강하지만 우린 그 기술에 적응력을 넣고 싶어요. 그 말에 저는 순간 전율이 일었습니다. 그들의 시선은 기술의 규모가 아니라 가능성에 닿아 있었습니다. 그날 오후 포럼의 공식 세션이 열렸습니다. 한국 통상교섭본부장, 이스라엘 산업부 장관, 그리고 양국의 주요 기업 대표들이 연단에 섰습니다. 행사 사회자가 마이크를 잡고 말했습니다. 오늘은 단순한 협약이 아닙니다. 이건 두 나라가 불확실성 속에서 서로를 믿기로 한 약속입니다. 연단에 선 이스라엘 장관은 말했습니다. 우린 자원이 없습니다. 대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젊은이들이 있습니다. 한국에는 자원이 부족하지만 그들은 세계 최고의 생산 능력을 가지고 있죠. 둘이 만나면 어떤 법도 우리를 막지 못할 겁니다. 행사 마지막 날, 저는 한 이스라엘 연구자와 늦은 밤 맥주 한 잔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다비드라고 소개했습니다. 텔아비브에서 사이버 보안과 반도체 물리학을 공부한 엔지니어였죠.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린 늘 미국과 유럽 사이에 끼어 있었어요. 당신들도 그렇잖아요. 하지만 다르게 보면 그건 두 문을 동시에 열 수 있는 위치이기도 하죠. 그의 말이 이상하게 위로가 되었습니다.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당신들처럼 자유롭게 연구하는 게 부럽습니다. 우린 늘 큰 나라의 눈치를 보거든요. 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우리도 눈치를 봐요. 하지만 우린 그 눈치를 기술로 바꾸죠. 정치가 벽을 세우면 우리는 그 위에 다리를 놓아요. 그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이게 진짜 기술 외교구나. 서명과 협약, 보조금과 규제 대신 이들은 신뢰와 실험으로 외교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숙소 창밖으로 도시의 불빛이 출렁였습니다. 이 도시의 공기는 늘 긴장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 긴장이 에너지가 되어버린 나라. 그곳이 바로 이스라엘이었습니다. 그때 저는 결심했습니다.
한국과 이스라엘이 손을 잡는다면 그건 단순한 외교 협약이 아니라 새로운 생태계의 탄생이 될 것이다. 공항에 내리자마자 휴대전화엔 수십 통의 알림이 쏟아져 있었습니다. 아이알에이 세부 시행령 확정, 북미 조립 요건 강화, 칩스 보조금 신청 경쟁 치열. 정치와 산업의 흐름은 여전히 냉혹했습니다. 그러나 이번엔 예전과 달랐습니다. 저는 더 이상 분노하거나 체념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믿게 됐습니다. 우리도 언젠가 그런 기술 외교를 할 수 있을 것이다. 아이알에이가 발효된 지 반년이 지났지만 시장과 정부, 기업 모두 여전히 불안 속에서 움직이고 있었죠. 그 사이에도 세계의 법과 규칙은 매일같이 바뀌고 있었습니다. 보조금 신청 서류, 북미 조립 인증 절차, 그리고 미국 재무부의 가이드라인 업데이트가 하루에도 몇 번씩 이메일로 쏟아졌습니다. 그 무렵 제게 한 통의 메일이 도착했습니다. 보낸 사람은 이스라엘 산업혁신청. 메일을 읽는 동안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그 안에는 구체적인 협력 분야와 예산이 명시되어 있었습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에너지 harvesting, 의료 에이아이, 사이버 보안. 총 육백억 원 규모의 공동 알앤디 펀드. 무엇보다 눈에 띈 건 조건이었습니다. 대기업이 아닌 중소기업 스타트업 중심의 연구 지원. 저는 그 문장을 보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이거다. 아이알에이가 대기업 중심의 자국 우선주의라면 이건 국경을 넘는 수평적 연대의 첫 번째 모델이었습니다. 서류상으론 단순한 프로젝트였습니다. 사막 환경에서 쓸 수 있는 초저전력 반도체 칩 개발. 하지만 실상은 훨씬 더 깊었습니다. 아이알에이와 칩스가 만든 기술 국경을 연구소 간 신뢰로 넘어서려는 시도였던 겁니다. 한국팀의 리더는 젊은 연구자 민수였습니다. 삼성전자 출신으로 독립해 창업한 칩 설계 엔지니어였죠. 그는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린 미국의 허락 없이도 좋은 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팀의 리더는 리나라는 여성 연구자였습니다. 텔아비브대에서 전력 변환 알고리즘을 전공했죠. 세 개월 후 첫 번째 프로토타입이 완성됐습니다. 이름하여 이리프. 바람, 진동, 온도차로부터 미세전류를 수확해 초저전력 에이아이 칩을 구동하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에너지를 만드는 게 아니라 수확한다는 개념이었죠. 사막과 고산지대, 심지어 소형 드론에도 적용 가능한 기술이었습니다. 테스트는 성공적이었습니다. 영하 사십 도, 영상 팔십 도의 환경에서도 오차율 삼 퍼센트 이내. 처음엔 실험실의 몇 명만이 환호했지만 그 성과는 곧 세계로 번졌습니다. 유럽의 자동차 회사, 인도의 통신사, 그리고 동남아의 전력회사가 테스트 요청을 해왔죠. 한 달도 안 돼 연구소 이메일함은 초대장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때 한 기자가 제게 물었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가장 큰 의미는 무엇입니까? 저는 잠시 생각하다 이렇게 답했습니다. 이건 기술이 법을 우회한 게 아니라 법보다 먼저 현실을 따라간 첫 사례입니다. 그 말이 기사로 나가자 몇몇 미국 언론이 한국 이스라엘 연대라는 표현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비판도 있었습니다. 보조금 회피용 편법 협력, 아이알에이 정신 훼손. 하지만 그 비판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기술은 이미 효율로 증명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모든 게 순탄한 건 아니었습니다. 한국산 전기차는 여전히 세액 공제 대상에서 제외되어 있었고 미국 내 조립공장 건설은 엄청난 비용 부담을 안겼습니다. 특히 중소기업들은 그 규제를 버틸 힘이 없었죠. 어느 날 제게 한 후배 엔지니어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그는 조지아주 전기차 공장에 파견되어 있었습니다. 형, 우린 정말 최선을 다했는데도 이제 현지인보다 싸게 일하라고 요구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메마른 모래처럼 갈라져 있었습니다. 우리가 만든 기술인데 왜 그 기술을 쓰려면 허락을 받아야 하죠? 그 말에 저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며칠 뒤 산업부에서 열린 간담회 자리. 저는 정부 관계자들과 함께 한 이스라엘 공동 프로젝트의 중간 성과를 보고했습니다. 현재까지 다섯 개 과제, 열일곱 개 기업 참여 중입니다. 예산은 전체의 육십 퍼센트가 이미 집행됐고 기술 이전이 아닌 공동 특허 등록 구조로 진행 중입니다. 회의실이 술렁였습니다. 한 관료가 물었습니다. 미국의 제재 우려는 없습니까? 저는 단호하게 답했습니다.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린 기술을 이전하는 게 아니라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여름이 되자 프로젝트는 눈에 띄게 확산됐습니다. 한국과 이스라엘의 연구소들이 하나의 클라우드 플랫폼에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주고받았습니다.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분석해 이 소재는 특정 온도에서 효율이 영 점 팔 퍼센트 떨어진다. 이 조합은 극저온 안정성 개선에 유리하다. 같은 결과를 도출했죠. 그 결과 단 육 개월 만에 세계 최초의 쓰리 더블유급 에이아이 harvesting 칩이 탄생했습니다. 한때 이건 불가능하다던 학자들이 이제는 논문과 컨퍼런스에서 이 칩을 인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유럽의 한 교수는 이렇게 평했습니다. 아이알에이가 국경을 만들었다면 케이아이 프로젝트는 그 국경 위에 다리를 세웠다. 하지만 진짜 반전은 그 다음에 일어났습니다. 한 미국 연구자가 슬라이드를 넘기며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기술, 한국과 이스라엘이 만든 겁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하자면 우리는 이 속도를 따라갈 수 없습니다. 순간 장내가 조용해졌습니다. 그의 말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미국이 처음으로 인정한 패러다임의 변화였습니다.
보조금으로 통제할 수 없는 기술의 자율성. 그게 바로 우리가 만들어낸 첫 승리였습니다. 그 소식은 곧 전 세계로 퍼졌습니다. 언론은 조용한 혁명이라 불렀고 투자자들은 법보다 빠른 기술의 시대가 왔다고 썼습니다. 그 무렵 워싱턴 연방의회에선 아이알에이 수정안 논의가 다시 시작됐습니다. 동맹국의 핵심 부품 조달을 보조금 인정 범위에 포함한다. 불과 일 년 전엔 상상할 수도 없던 문장이었죠. 그건 정치가 바뀐 게 아니라 현실이 바뀌었기 때문에 생긴 변화였습니다. 저는 그 소식을 듣고 조용히 웃었습니다. 우리가 법정에서 싸우지 않아도 결국 법은 현실을 따라오게 되어 있구나. 벚꽃이 흩날리던 그날 산업부 브리핑룸에서 기자들의 플래시가 번쩍였죠. 한 이스라엘 기술 혁신 펀드 이 단계 출범. 정부의 발표였지만 그 자리엔 정치 대신 기술이, 외교 대신 사람들의 얼굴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언제나 쉽지 않았습니다. 그날 오후 뉴스 속보가 떴습니다. 미국 아이알에이 보조금 확대 대신 추가 규제 검토. 한 줄짜리 제목이었지만 그 안엔 수백 개의 변수가 숨어 있었죠. 한때 협력의 상징이던 조지아 공장에서는 미국 의회 감사단이 방문해 기술이 미국 외부로 유출되는 위험이 있다며 한국 엔지니어 스무 명의 출입을 제한했습니다. 그날 저녁 그중 한 명이었던 후배 준혁이 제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형, 우린 왜 늘 의심받아야 하죠? 그 문장을 읽는 순간 숨이 막혔습니다. 그의 목소리 속엔 억울함이 아닌 피로감이 묻어 있었습니다. 밤낮 없이 일해도 너희 기술은 우리 덕에 가능했다는 말을 들어야 하는 현실. 그건 단순한 자존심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정체성과 존엄의 문제였죠. 며칠 뒤 저는 산업부 담당관들과 함께 긴급대책회의에 들어갔습니다. 한 관료가 말했습니다. 미국이 아이알에이 시행령을 또 바꾸면 지금 우리 투자 구조가 무너집니다. 회의실의 공기가 무거워졌습니다. 그때 누군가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젠 설득이 아니라 선언이 필요합니다. 모두가 그를 바라봤습니다. 그는 바로 이 리프 프로젝트의 리더 민수였습니다. 그는 손에 들고 있던 보고서를 책상 위에 올려두었습니다. 우린 지난 일 년 동안 단 한 번도 법을 어긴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우리가 규정을 우회했다고 말하죠. 그래서 이제 그 우회로를 새로운 길로 만들 겁니다. 첫 번째 시도는 양자보안 통신 칩이었습니다. 이 리프 프로젝트를 통해 확보한 초저전력 설계 기술 위에 이스라엘의 양자암호 알고리즘을 얹는 구조였죠. 칩은 평택 연구소에서, 알고리즘은 하이파 연구소에서 동시에 개발됐습니다. 그리고 두 기술은 클라우드상에서 실시간으로 합쳐졌습니다. 누가 주도한 것도 누가 종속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동등하게 연결된 지성들의 합의였습니다. 테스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보안성과 효율.
데이터 송수신 속도는 기존 대비 이백 배, 에너지 소모는 백십. 그건 법으로 정의된 혁신이 아니라 인간의 상상력이 만든 새로운 질서였습니다. 그 무렵 국제 언론들도 달라졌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이렇게 썼습니다. 한국과 이스라엘은 협정이 아닌 신뢰로 세계 질서를 다시 썼다. 파이낸셜 타임즈는 그들은 보조금 없이 기술을 공유하는 첫 번째 모델을 만들었다 라고 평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변화를 느낀 건 언론의 칭찬이 아니라 젊은 세대의 눈빛이었습니다. 서울대 공대에서 열린 강연에서 한 학생이 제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아이알에이 같은 법이 또 생기면 우리는 또 밀려나야 하나요? 저는 잠시 말을 고르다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법은 언제든 바뀝니다. 하지만 정의로운 선택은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우리가 옳은 선택을 하면 언젠가 법이 그 선택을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말을 하며 제 스스로도 놀랐습니다. 일 년 전만 해도 저는 규제 대응 매뉴얼을 쓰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가치의 선언문을 말하고 있었으니까요. 이천이십오 년 이 리프와 알레테이아 프로젝트의 성과 발표가 있던 날, 서울 코엑스에는 수천 명이 모였습니다. 그 중엔 젊은 연구자들, 기업인들, 기자들, 그리고 이름조차 알려지지 않은 기술자들이 있었습니다. 행사장 스크린에는 커다란 문장이 떠 있었습니다. 기술은 국적이 아니라 양심으로 완성된다. 발표가 끝난 후 청중 속에서 한 노인이 손을 들었습니다. 그는 제 옆에 앉아있던 이스라엘 학자였습니다. 당신들은 왜 그 모든 압박에도 포기하지 않았습니까? 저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언젠가 법보다 사람의 정의가 이깁니다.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배운 교훈입니다. 정의는 조항이 아니라 선택이죠. 행사 마지막 무대 위로 수십 명의 청년들이 올라왔습니다. 그들은 케이아이 펠로십의 일기 장학생들이었습니다. 청년 중 한 명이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우린 선배들이 싸워서 얻은 길 위에 섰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 길을 더 넓힐 차례입니다. 청중은 일어나 박수를 보냈습니다. 박수 소리 사이로 저는 마음속으로 오래된 이름 하나를 떠올렸습니다. 준혁. 조지아 공장에서 힘겹게 버티던 그 후배. 그는 결국 한국으로 돌아와 새 연구소의 팀장이 되었습니다. 그의 손끝에서 만들어진 새로운 칩은 지금도 세상을 돌리고 있습니다. 저는 펜을 들어 한 문장을 써내려갔습니다. 법은 언제나 사람보다 늦다. 하지만 정의는 언제나 사람의 선택 안에서 먼저 태어난다. 그 문장을 쓰며 지난 삼 년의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갔습니다.
워싱턴의 새벽 서명식, 예루살렘의 포럼, 판교의 연구소, 그리고 지금 이 순간까지. 우린 법의 문구에 갇힌 줄 알았지만 사실은 그 문장 사이의 빈칸에서 길을 찾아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길 위엔 이름 없는 수많은 엔지니어와 연구자, 그리고 끝까지 믿음을 놓지 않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창밖엔 봄비가 내리고 있었습니다. 그 빗방울이 유리창을 두드릴 때마다 문득 떠올랐습니다. 이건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걸. 세상은 여전히 불안정하고 새로운 규제와 분쟁은 또 생기겠죠. 하지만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이번엔 달라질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우린 법이 아닌 가치로 연결된 사람들이 있으니까요.